너무 부끄러워요.
멀리 못 가요.
에이에스이에이에서 엠씨를 맡게 된 김혜윤입니다. 안녕하세요, 김혜윤입니다. 저는 지금 일본에 와 있는데요. 에이에스이에이 이공이오의 엠씨를 맡게 되어서 이렇게 일본에 왔습니다. 두근두근하지만 이따 엠씨도 열심히 화이팅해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재미있게 잘해봐요, 선배님들.
네!
파이팅!
<laughs> 화이팅!
파이팅! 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김혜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
에이에스이에이 팬초이스 캐릭터 배우 부문입니다. 김혜윤 씨 축하드립니다. 김혜윤 씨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 김혜윤 씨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또 김혜윤입니다. 해피엔딩 여러분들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 앞으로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상의 무게만큼 앞으로 연기로 보답하는 배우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김혜윤 씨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에이에스이에이에서 이렇게 엠씨를 받고요. 상도 세 개나 주셨는데요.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 엠씨도 열심히 해봤는데 어떻게 보셨을란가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더 발전하고 다양한 연기로 찾아뵙는 배우 김혜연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조만간 만나요. 안녕!
아, 홍시 보고 싶다.
어, 이거 찍어요.
귀여운 시.